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4장 8절 말씀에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어지럽고 혼탁합니다. 그럴수록 우리의 심령을, 우리의 삶을 경건의 훈련으로 잘 세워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580장 드리겠습니다.
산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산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이 동산에 할 일 많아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 어디 가래 일하려고 그 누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산천리 강산이네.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밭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 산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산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봄 돌아와 바깥되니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 어디 가래 일하려고 그 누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이네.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곡식이 거둘 테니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 어디 가래 일하려고 그 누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이네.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복된 날 허락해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시며 이 예배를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북한 땅에서 연일 좋지 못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우리 남한 백성들을, 남한을 다른 나라로 취급하겠다고 위협을 합니다. 또한 러시아에 군대를 파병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주여, 북한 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새롭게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에게도 살 길을 열어주시고 아름답고 귀한 나라로 전 세계의 평화와 발전에 기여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북한 주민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시어서 행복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북한 땅에 있는 우리 교우들, 지하교회에 있는 교우들에게도 은혜를 내려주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루바삐 평화스러운 통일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잠언의 실제적 교훈 가운데서 영혼의 포도원을 잘 가꾸라 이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에게 널리 알려진 남구만 선생님의 시조가 있습니다. 남구만 선생님은 숙종 때 영의정을 하신 귀한 선비이시고 또한 훌륭한 인품을 가지신 어른입니다. 이분이 우리 인생들에게 부지런히 근면하게 일할 것을 권고하는 시조를 지었습니다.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질이 우지진다. 소치는 아이는 상기아니 이렇느냐 제너머 사례긴 밭 언제 갈려 하느냐라는 시입니다. 이 시는 동창이 밝았는데도 아직까지 잠자고 있는 아이를 책망하는 시입니다. 부지런히 일할 것을 권면하는 시조입니다. 잠언 말씀 가운데서도 여러 번 반복되는 말씀이 바로 근면에 대한 말씀입니다. 부지런히 일하기를 권면하는 말씀이 잠언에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이 말씀은 깊은 영적인 의미까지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오늘 말씀 보면요, 내가 지나가다가 보았다라고 했습니다. 무엇을 보았습니까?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가면서 보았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게으른 자와 지혜 없는 자가 거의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게으르게 되면은 지혜를 얻지 못합니다. 어리석은 자가 됩니다. 또한 지혜가 없는 사람은 게으른 법입니다. 게으름과 지혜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그래서 게으른 자의 밭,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서로 병렬시켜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1절 말씀에요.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이제 지나가면서 보았더니 게으른 자, 어리석은 자의 밭과 포도원에 가시덤불과 거친 풀이 덮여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돌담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 땅에서는 여우나 또는 들쥐와 같은 들짐승들이 밭을 침투해 가지고 곡식이나 열매를 따먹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담을 쌓아 놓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강원도와 같이 산간 지방에서는 밭에다가 담을 쌓아 놓은 것을 때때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게으른 사람은 이 무너진 담을 제대로 쌓아놓지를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 무너진 담을 넘어서 여러 들짐승들이 들어와서 그나마 있는 곡식들과 또한 포도 열매 같은 것들을 다 따먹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게으른 자의 밭의 상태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32절 말씀에요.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얻었노라. 이 모습을 보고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인 이런 일들 가운데서도 생각을 하게 되면은 교훈과 지혜를 얻는 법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어리석은 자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고서 훈계를 얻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을 통해서도 훈계를 얻는 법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직접 가르쳐 주어도 훈계를 얻지 못합니다. 플루타르크라고 하는 영웅전으로 유명한 인물이시죠. 지혜로운 자는 어리석은 자를 보고 배우지만은 어리석은 자는 지혜로운 사람의 말을 듣고도 배우지 못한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33절 말씀에요. 내가 좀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이제 게으름을 피우는 모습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좀더 자자, 좀 더 졸자, 좀 더 눕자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좀 더입니다. 히브리어 원어로는 메아트입니다. 영어에서는 a little이라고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곧 조금만 더라는 의미입니다. 조금만 더, 좀 더, 좀 더 하는 것이 모든 문제의 원인이 됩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는 것이 쌓이게 되면은, 반복되게 되면은 그것이 큰 것이 됩니다. 긴 시간이 됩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결국은 문제가 더욱더 커지게 되고 해야 할 일은 산더미같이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 일을 행하지 못하게 됩니다. 좀 더, 좀 더 하는 것은 어리석은 자의 모습입니다. 34절 말씀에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좀 더, 좀 더 하는 자에게는 빈궁이 강도같이 온다고 했습니다. 강도는 어떻게 옵니까? 몰래 살며시 들어오는 것이 강도입니다. 처음에는 그 문제가 무엇인지 잘 모를 정도로 살며시 강도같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라고 했습니다. 군사들은 어떻게 옵니까?
다수가 힘을 가지고 떼지어서 오게 됩니다. 군사같이 오게 되면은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뻔히 보면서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좀 더 좀 더 하면서 게으름을 피우게 되면은 빈곤과 곤핍이 강도처럼 살며시 군사처럼 걷잡을 수 없이 밀려오는 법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밀려오기 이전에 근면하게 우리의 포도원, 우리의 밭을 잘 경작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땅 위에서 아름답고 복되게 행복하게 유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소중한 교훈과 의미 두 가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령은 밭이나 포도원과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밭은 곡식을 기르고 포도를 기르는 그러한 밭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밭이나 포도원은 우리 인생들의 심령을 의미합니다. 곧 우리 인생들의 마음밭, 심령의 밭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곡식을 얻는 밭을 잘 경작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심령의 밭도 잘 경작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가운데서는 우리의 심령을 밭으로 표현한 말씀이 여러 군데 나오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제일 유명한 것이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복음의 씨, 그 씨가 어디에 뿌려졌는가에 따라, 어떤 심령에 뿌려졌는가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의 씨가 길가와 같은 심령에 떨어지게 되면은 원수 마귀가 와서 그것을 먹어버립니다. 그래서 아무런 효과도 나타나지 못하고 없어져 버리고 맙니다. 복음의 씨가 돌밭에 떨어지게 되면은 금방 말라버립니다. 복음의 씨가 가시덤불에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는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옆에 있는 가시들에게 영양분을 다 빼앗겨 가지고 아무런 열매를 거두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지게 되면은 잘 자랍니다. 또한 가시덤불 같은 데에 영양분을 빼앗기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거둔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심령의 밭을 어떻게 경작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오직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고 주님 손길 가운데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좋은 땅과 같은 밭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동안 교수로서 또 목사로서 생활을 해왔습니다. 똑같은 강의실에서 학생들을 똑같이 가르쳤습니다. 또한 강단에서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더라고요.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은 그것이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공부하지 않고 해찰하고 딴 데 관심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열심히 가르쳐도 별다른 결과를 얻지를 못했습니다. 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말씀을 전해도 열심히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마음밭을 갈면서 살아간 사람에게는 아름다운 열매가, 믿음의 열매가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게으른 사람, 그런데 관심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는 별다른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모습을 많이 보았습니다. 심령의 밭, 심령의 포도원을 잘 관리하고 잘 경작하셔서 아름답고 귀한 열매들을 풍성히 거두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영적으로 게으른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영적으로 게으른 사람의 심령 상태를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게으른 자, 어리석은 자의 밭에 온갖 잡초가 생겼다, 가시덤불이 가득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의 심령에 적용시키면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우리 심령 가운데 헛된 욕망, 걱정, 근심, 두려움, 미움, 원망, 과거의 쓴뿌리, 이런 것들이 가득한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악한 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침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어리석은 자의 밭에 돌담이 무너졌다라고 했습니다. 돌담이 무너졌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악한 친구들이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을 흐트러 놓는 것입니다. 유혹자의 말, 이간하는 말, 또 요즘 유행하는 가짜 뉴스, 헛된 말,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혀 놓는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마음의 돌담을 잘 쌓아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지럽고 혼탁한 이 세상의 풍조가 우리 심령 가운데 밀려 들어오지 않도록 잘 막아야 합니다. 이 세상의 악하고 헛된 풍조가 우리 심령 가운데 강도처럼 군사처럼 밀려오게 되면은 우리의 삶은 혼탁해집니다. 황폐해지고 어지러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돌담을 잘 쌓아두고 또한 마음밭을 잘 관리를 해야 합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유명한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린 왕자가 여러 작은 별들을 여행을 했습니다. 그때 한 게으른 사람의 별을 여행을 했습니다. 그 게으른 사람의 별에는 바오밥 나무가 크게 자라가지고 도저히 뽑을 수가 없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별 자체가 깨어질 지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바오밥 나무는 크게 자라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아직 싹이 났을 때 그때 뽑아버려야 합니다. 그러지 못하고 그대로 두게 되면은 그것이 크게 자라면 도저히 뽑아낼 수 없는 그런 나무가 되는 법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심령 가운데 악하고 어지러운 생각이 들어오게 되면은 미리 미리 뽑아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밭과 포도원을 잘 경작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심령의 밭을 잘 경작을 해야 합니다. 심령의 밭을 잘 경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또한 기도하는 생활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경건의 훈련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빠뜨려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일상적인 생활에 충실해야 하고 일상생활 하는데 게으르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심령도 건강한 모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름답고 거룩한 심령을 간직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약간 우울증이 있던 여자 성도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가정주부였습니다. 남편이 돈도 잘 벌어오고 또한 성실한 사람이어서 별다른 어려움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아이들도 잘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자기 자신이 너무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울증 기운이 나타났습니다. 그분이 목사님에게 와서 상담을 했습니다. 요즘은 삶에 의욕이 없습니다. 하고 싶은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믿음도 자꾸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라고 상담을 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해결 방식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님, 집에 돌아가셔서 먼저 청소부터 깨끗이 하시지요. 옷장도 잘 정리해 놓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냉장고도 잘 정리하고 오래된 것들, 상한 것들은 다 버리십시오. 자녀들과 남편 위해서 식탁을 정성 다해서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얼뜻 들으면은 그런 청소나 또한 식사 준비나 옷장 정리가 우리 심령 상태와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여겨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상적인 삶을 성실하게 단정하게 잘 정리해 나갈 때 우리의 심령도 경건하게 똑바로 아름답게 잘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과 기도에 힘쓸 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의 삶에도 정성을 다하고 잘 정리하심으로 우리의 마음밭을 잘 가꾸도록 합시다. 그래서 아름답고 복된 삶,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삶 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생활의 밭, 우리 심령의 밭을 잘 경작하고 잘 가꿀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 성령의 열매 잘 거둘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우리 생활의 밭, 심령의 밭을 잘 경작하고 잘 관리하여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거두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위해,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